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성의 관심표에 대해서 좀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그 중에 한 가지만 좀 얘기를 해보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성이 나한테 관심이 있을 때 그 관심을 말로 표현해 주길 많이 기대를 하죠. 근데 겪어보셔서 알겠지만 그 누구도 말로 솔직하게 본인의 관심을 표현해 주는 사람은 잘 없을 겁니다. 이거는 연인이 돼서 사귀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속마음을 쳐놓는 사람이 백 퍼센트 있지는 않으니까. 그런데 사귀지도 않은 초기의 관계, 특히나 썸을 타거나 이럴 때는 더더욱 본인이 갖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말로 표현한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말보다는 바디랭귀지, 행동과 몸짓, 눈빛 같은 걸로 표현함으로써 우리가 알아서 알아봐 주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본인이 관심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표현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저 몸이 그냥 반응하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관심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게 되는 그런 행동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제가 오늘 딱 한 가지 정도만 얘기를 좀 해보자면, 우리는 친구니까 사귈 수가 없어. 너랑 나는 사귈 수가 없어. 이렇게 내가 물어보지도 않는데 뜬금없이 우리 관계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격지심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가 하는 어떤 연애적인 매력적인 행동들에 대한 방어적 반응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왜 관심의 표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사귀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한다는 건 사귀었을 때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머리에 상상을 하고 그림을 그렸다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는 한번 사귀어볼까? 이런 얘기를 하지도 않았는데 우리는 좀 사귀는 건 아닌 것 같아. 우린 친구잖아. 이런다든가, 아니면 아, 너는 뭔가 나랑 스타일이 안 맞아. 너랑 만나면 연애가 피곤해질 것 같아. 그래서 아, 너 같은 사람하고는 정말 연애는 절대 하지 않을 거야. 이런 말들을 하기 전에 이미 상상을 해봤다는 거죠. 이 사람이랑 사귀면 어떤 기분일까? 야, 네가 왜 그런 상상을 해? 아니야. 상상을 해볼 수는 있잖아. 사귀면 좋을까? 뭐 나쁠까? 이런 상상을 해봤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아니야, 아닌 것 같아 해서 확신이 없으니까 이제 이런 말을 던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아직 연인 사이가 아닌 관계에서는 그런 상상, 어떻게 보면 우리에 대한 궁금증이죠. 궁금증을 만들어낸다는 건 좋아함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의문을 스스로가 가지고 상상을 해봤다는 거는 우리가 상대방한테 연애적으로 뭔가를 시작해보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반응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